안녕하세요. 조이의 조물조물입니다. 오늘은 조금 특별한 선물 포장을 해볼까 해요. 아, 요즘 어린이 여러분 포카 선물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포장재들이 어, 그냥 OPP 봉투라든지 좀 너무 간단한 것들이어서 어, 좀 아이디어를 드리고자 오늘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저의 친한 친구한테 빌렸어요. <laughs> 네, 아이브 포카인데요. 아, 이 중에서 저는 오늘 그래도 다 너무너무 예쁜데 원형님을 픽했습니다. 중요한 재료는 두 가지예요. 색종이, 양면 색종이면 좋습니다. 양면이 아닌 경우에는 앞뒤를 붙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카드 봉투. 이 안에 카드는 안 쓰고 봉투만 쓸 건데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오백 원짜리 네 개 들어있는 봉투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천 원에 여덟 매 들어있는 봉투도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이렇게 스티커도 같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같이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봉투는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디자인 색종인데 제가 너무 아끼는 색종이에요. 오늘 저는 그래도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음, 약간 레드색이 섞여 있는 포장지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와라, 빨강아 나와라. 예. 근데 약간 로켓 모양이어서 음, 요거. 요거 먼저 해볼게요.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. 자, 잘 따라해 보세요. 일단 이렇게 마른 목걸로 놓은 다음에 얘를 삼각형으로 반으로 정확히 접어주세요. 색종이는 뭐 워낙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접으실 거예요. 그쵸? 이렇게 접은 다음에 윗장만 다시 앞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양쪽 라인에 맞게 얘도 접어줄 건데 이렇게 직각이 아니라 이 라인이 이 윗선에 맞게 접을 거예요. 그러면 약간 사선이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라인이 이렇게 사선이 만들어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리고 접은 선은 손톱으로 이렇게 좀 꾹꾹 눌러주면 선이 훨씬 더 좀 예뻐져요. 그런 다음에 안으로 다시 넣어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이런 주머니 형태의 봉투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양면 테이프로 붙이셔도 되고요. 스티커를 붙이셔도 돼요. 오늘은 저는 양면 테이프. 사실 풀은 권해드리지 않아요. 왜냐하면 종이에 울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요즘 양면 테이프도 너무 잘 나와서 우리 쓸, 쓰기 되게 편하게 이런 식으로도 나와요. 네. 그래서 이 부분만 붙여주겠습니다. 저는 딱 붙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좀 꼼꼼하게 테이핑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죠? 그럼 여기다가 이제 자유롭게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되는데 우리 예쁜 원형님을 그냥 이렇게 넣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 포카 넣는 용도로 아까 보여드렸던 이 봉투를 사용할 거예요. 음, 저는 흰색 봉투를 사용하겠습니다. 만약에 받는 친구나 대상이 생일이면 이런 카드랑 같이 넣어주셔도 괜찮아요. 그러면 이렇게 카드랑 원형님이랑 그래도 딱 열었을 때 전체 사진이 보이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좀 자잘하게 사이즈가 작은 것들은 먼저 넣어주세요. 그리고 앞에 이렇게 보이게끔 원형님이 보여도 되고 이 부분이 보여도 되고 약간 신비주의로 아이브가 보이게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. 그리고서 스티커를 붙여줄 텐데 음, 요것도 다이소에 있어요. 요걸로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고 뭐 이런 엽서를 붙여주셔도 되는데 저는 좀 라운드형으로 이번에는 붙이겠습니다. 이렇게 쳤어요. 그리고 넣어줄 거예요. 일단 하나 넣어줄 때도 이렇게 일자로 넣어줄 수도 있지만 살짝 비스듬히 이런 모양도 보이게끔 넣어주셔도 좀 더 멋스럽게 보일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껏 꾸미셔도 돼요. 예쁜 스티커를 붙이셔도 되고 뭐 그림 같은 걸 그리셔도 되고 어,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그린이랑 이런 열매들도 모양으로 꽂아주시면 좋아요. 한번 볼게요. 네, 살짝 꽂아주고 이런 것도 살짝 넣어주고 이것만 들어가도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나죠. 네. 그리고 하나는 요 이니셜을 하나 만들 거예요. 우리 팔찌 만들 때 쓰는 재료 있잖아요. 오늘 저에게 포카를 빌려준 이니셜 에스아이님을 위해서 만들겠습니다. 음, 들어갑니다. 이렇게 낀 거를 길쭉하게 만드셔도 되지만 저는 그냥 라운드형으로 어떻게 쓸지 모르니까 좀 여유 있게 잘라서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. 잘라버리고 이거를 먼저 넣을게요. 이걸로 넣으면 잘 빠지지 않을 거거든요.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완성할게요. 완성! 또 한 가지는 이 마무리를 스티커로 하셔도 돼요. 근데 이 끝이니까 스티커가 안 붙으니까 얘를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아까 봉투에 있었던 스티커를 활용해 볼게요. 이번에는 얘를 딸랑딸랑 해볼까요? 이렇게 잎사귀도 같이 곁들이면 여기에는 유진님을 해볼까요? 봉투는 크라프트지 컬러로 할 거예요. 어, 얘는 딱 맞네요. 요 케이스가 있는 거는 너무 딱 맞아서 음, 조금 봉투가 구겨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껴 넣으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조금 뒷면이 좀 구김이 있는데 그래도 이 사이즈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. 엽서.
스티커. 테이프를 붙여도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 사실 접착을 안 하고 싶어요. 왜냐면 나중에 받은 친구가 이거를 쓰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상태로 얘를 끼워 넣어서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아니면 얘를 여기다가 장식으로 저는 이렇게 세로로 묶을게요. 음, 이런 식으로. 따라란. 뭐 이런 리본이라든지 종이 있잖아요. 패턴 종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모아가지고 여기다 그냥 편하게 꽂아주세요. 짜잔. 여기가 허전하면 스티커를 좀 붙여주면 좋거든요. 아니면 이런 그림, 그림 같은 거 확실히 다르죠.